좀 마이크를 드려서 우리 뜻을 더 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최고의 헌법학자이고 지금 경희대 석좌 교수이신 허영, 네, 허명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박수로 함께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직접 바로 올라오셔도 됩니다. 한국여성협회장으로 맡고 계신 허명님, 여러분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여성단체협의회 회장 허명입니다. 윤상현 의원이 더 플레이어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출판기념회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윤상현 의원님은 사선의 중진 국회의원이십니다. 윤상현 의원님의 지역구는 인천 미추홀구 을이십니다. 이곳은 윤상현 의원님과 학연도 지연도 없는 아주 낯선 곳입니다. 이곳에서 우리 윤상현 의원님이 사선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두 번은 당시의 정치 상황으로 인하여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차로 승리를 하셨습니다. 이는 이곳 지연 지, 주민들께서 윤상현 의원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치인의 생명은 신뢰와 친화력입니다. 친화력은 곧 소통입니다. 또한 윤상현 의원님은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신념과 열정으로 의정 활동을 해오신 윤상현 의원님은 통합과 화합의 정신으로 국민의힘을 확고한 자유민주주의 이념 정당으로 확립하시고자 합니다. 저는 반드시 그렇게 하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윤상현 의원님에게는 여러분들이 전폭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이러하신 윤상현 의원님이 앞길에 여러분이 늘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마음 깊이 감사드리며 한 분 한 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사랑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허명 여성단체 협의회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여성단체 협의회 아우름이 참 크지요. 네, 김종인 전 대표님도 지금 자리를 하고 계시네요. 차례차례 말씀 후에 더 들어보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에, 정성호 의원님 좀 바쁘지 않으신 말씀 먼저 청하도록 할까? 한 다음에 이인제 의원님 다음에 좀 말씀도 청해 듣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정, 이정성 의원님 먼저 말씀할까? 네. 이명수, 아, 예, 그쪽에 계시, 어서 오십시오. 예. 자, 우리, 어, 이명수님 오셨는데 저 소개 먼저 좀 해드리고, 윤상현 같이 계시네. 우리 안산의, 아산의 이명수님도 자리하고 계시고. 네. 자, 자, 그러면 이번에 이인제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우리 육선 의원님이시고, 우리 늘 국민의힘의 그 기둥으로서의 무게 역할을 해주고 계신 우리 노동부 장관으로서 역할을 늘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인제 의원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예, 어, 제가 존경하고 또 좋아하는 윤상현 의원님 출판 기념회 한다고 그래서 아, 이렇게 왔는데, 저 입구에 들어오면서 윤상현 의원이 어디 대권 출정식을 하나 이렇게 혼란에 빠졌습니다. 걸어 들어오는데 한 십 분 걸렸습니다. 십 분. 아, 윤상현 의원님하고 저는, 어, 오래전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구십팔 년도에 미국 워싱턴에 가서 한 육 개월 있었는데, 그때 윤상현 의원님은, 어, 그 워싱턴에서 제일 유명한 정치대학원이 존스 홉킨스 대학 국제정치대학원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어, 교수로 계셨습니다. 워싱턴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미국 정치뿐만 아니라 국제 정치에 제일 영향력 있는 공간입니다. 거기에서 제일 유명한 정치대학원에서 대한민국의 청년 윤상현이 세계 여러 나라 청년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만나서 김창준 의원하고, 어, 미국 연방 삼선 하원의원 김창준 의원하고 같이 술도 많이 먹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런 아주, 어, 인연이 있습니다. 그때 보아도 윤상현 의원은, 어, 이 세계 최고의 정치 공간에서, 어, 정치학을 공부하고 큰 꿈을 가지고 있다는 걸 제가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 뒤에 한국 정치에 뛰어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온갖 고난을 겪고, 어, 오늘에 이르렀는데, 에, 속으로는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 세계 정치를 주무르는 그 무대에서 공부하던 사람이 이 우물안 개구리 같은 한국 정치 속에서 고생을 하다 보니까 아마 느끼는 점도 많으실 거예요. 아마 이 책 속에 그런 이야기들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저도 읽어보겠습니다. 어, 윤상현 의원은 뭐 아주 큰 꿈을 가지고 있는 정치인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예. 반드시 대한민국을 이끌고, 어, 정말 강대국으로 만들겠다는 그런 야망을 가지고 있는 정치인입니다. 에, 그런데 미국 정치에서도 보면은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막 팔십, 팔십 대죠. 근데 그 전에, 에, 오바마 대통령, 또 그 전에 클린턴 대통령은 사십 대 초반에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또 그 전에 레이건 대통령은 칠십 대 중반에 대통령이 되었고, 또 그 저 옛날에는 케네디 대통령도 사십 대 초반에 대통령이 됐습니다. 미국 정치 무대에서도 아주 일찍 화려하게 꽃이 피는 사람들이 있지만 또 오랜 시련을 겪고 꽃이 피는 사람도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저는 화려하게 꽃을 피워서 대한민국을 부강한 나라로, 우리 국민을 행복한 국민으로 만들 그날이 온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저와 똑같은 생각이시죠? 어, 이번에 이제 전당대회 당대표로 출마를 하셨는데, 어, 아주 선전하셔서 좋은 성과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에 당대표로 선출이 될지 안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하늘만이 아실 텐데 하여튼 최선을 다해 주시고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되든 안 되든 더 큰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윤상현 의원이 되도록 여러분 언제나 곁에서 동지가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윤상현 후보님 오늘 이, 에, 의미 깊은, 에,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장도를 여러분과 함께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인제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윤상현을 위하여 함께 이인제 전 의원님의 그 격려가 컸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